남기준을 피해 안정 가옥으로 몸을 숨긴 구준모. 에이! 이게 가옥이야 가옥이지 개새끼들 <놀람> h bro? Hey, I got a job for you. A big one. This time. This is an order. Make sure you get it right. 뭐다? How many? Just one. One. 구준모가 파놓은 함정에 들어서는 남기준입니다. 외국 용병들조차 남기준에게 처참히 박살나 버립니다. 피니스죠 기다려. 꼭갈 테니까.